여러분 안녕하세요. 재회타로 크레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재회운을 살펴본 후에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또 조언도 드릴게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하나 둘 셋을 세면 5개의 그림 중에 하나만 골라주세요. 하나, 둘, 셋. 고르셨나요? 1번, 2번, 3번, 4번, 5번. 그러면 카드를 섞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에게는 이별이 무척 갑작스러운 일이었다고 나오네요. 상대방과의 이별을 무척 아쉬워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무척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고 나옵니다. 여러분에게서 연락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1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상대방에게서 헤어나올 수가 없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믿음과 신뢰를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서로를 무척 그리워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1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3달 안에 재회가 어렵다고 나옵니다. 서로를 그리워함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좀 더 흘러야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 앞에서 항상 밝은 척을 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자신의 어두운 부분을 이야기하거나 드러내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상대방과의 다른 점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상대방과의 다른 점을 인정하고 나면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실망할 이유가 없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천택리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때의 리자는 예절 리자입니다. 여러분과 상대방 사이에 서로에 대한 배려와 존중이 좀 더 필요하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채워야 한다고 나옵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애초에 하지 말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2번을 볼게요.
2번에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을 만나고 싶지만 그 마음을 인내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하루하루 열심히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여러분과 함께하는 미래를 꿈꾸고 있다고 나옵니다. 결혼과 그 이후의 일도 생각을 많이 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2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다른 이성들의 대쉬를 받게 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각자의 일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행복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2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3달 안에 재회가 어렵다고 나옵니다. 각자의 일에 대한 안정이 있어야 재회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자신의 계획과 자신의 생각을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 나옵니다. 좀 더 구체적인 결과가 나올 때 그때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싶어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지금은 각자 헤어져 있는 것이 서로에게 좀 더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시간을 슬기롭게 보내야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택산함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는 남녀의 순수한 사랑을 의미합니다. 여러분과 상대방의 사랑이 무척 순수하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너무 많은 생각을 하지 말라고 나옵니다. 그저 순수한 사랑을 추구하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3번을 볼게요. 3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을 무척 사랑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지금 상대방과 헤어지고 이대로 이별해야 되는지 고민이 무척 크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여러분을 순수한 마음으로 사랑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다만 아직은 재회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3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시간이 가면서 서로를 좀 더 확신하게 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상대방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의미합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성실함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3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성실함을 유지했을 때 상대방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 여러분들의 사랑이 구속으로 느껴진 적이 많았다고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소통의 노력을 게을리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소통의 노력을 게을리하면 결국에 오해가 생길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뇌풍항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때의 항자는 항상 항자입니다. 비가 올 때 우레와 바람이 동반되듯이 여러분과 상대방이 항상 함께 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여러분이 믿는 그대로 이루어진다고 나옵니다. 여러분이 재회를 믿는다면 결국에는 재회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4번을 볼게요.
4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이별 후에 무척 외로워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많이 인내하며 상대방을 기다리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여러분 이외의 다른 이성은 전혀 관심이 없다고 나옵니다. 이별 이후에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더 커져가고 있다고 나오네요. 다만 여러분에게 다가갈 용기가 아직은 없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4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서로를 더욱더 그리워하게 된다고 나옵니다. 지나간 추억을 계속 떠올리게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기쁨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짧은 장애를 의미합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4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3달 안에 재회가 어렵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어떻게 해서든지 여러분들을 설득하고 싶어 한다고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그저 자신을 따라오기를 바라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지금 상대방과의 관계를 좀 더 깊이 고민해 보라는 것입니다. 선택이 무척 중요한 시점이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화지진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때의 진짜는 나아갈 진짜입니다. 여러분과 상대방이 한 걸음씩 서로를 향해서 다가갈 수 있다고 나오네요. 다만 시간이 좀 더 흘러야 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상대방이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상대방에 대한 정보를 좀 더 모아야 한다고 나옵니다. 그 정보를 통해 재회가 더 빨리 이루어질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5번을 볼게요. 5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을 위해서 많은 배려와 이해를 해왔다고 나옵니다. 그러다가 이별하는 과정에서 마음의 상처를 무척 많이 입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경제적으로 열악해도 힘을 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고 나옵니다. 용기와 희망을 잃지 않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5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결국에는 재회할 수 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를 보니까 상대방과 소통이 되지 않는 순간이 많았다고 나오네요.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소통이 되지 않아서 이성으로서의 감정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나옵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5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다시 한번 뜨겁게 상대방을 사랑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자신의 고집을 꺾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 나옵니다. 융통성과 유연함이 부족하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상대방을 품을 수 있는지 고민해 보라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유아적인 부분까지 사랑할 수 있는지 깊이 고민해 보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컷! 주역점을 보니까 풍산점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때의 점자는 점점 점자입니다. 여러분과 상대방의 관계가 점점 좋아지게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몇 달이 지난 후에 상대방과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지금 불안해하거나 초조해할 필요가 없다고 나오네요. 오늘은 여러분의 재회운을 살펴본 후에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또 조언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